안녕하세요, 블챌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애드센스 승인에 질문이 많으셔서 해당 질문들을 모두 취합하여 영상 한 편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으로 애드센스 거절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해보고 왜 거절이 됐는지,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지 영상 한 편으로 종결 짓도록 하겠습니다. 카더라가 아닌 수년간의 저의 경험에 의한 내용들을 담아놨으니 애드고시를 치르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 한 편만 보시면 모두 애드센스 승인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블챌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애드센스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어느 커뮤니티에 속해 있는데 해당 커뮤니티에도 카더라 통신이 너무 많습니다. 음, 제가 그럴 때마다 일일이 대답을 해드리지는 않았지만 어, 그런 분들에게 이번 영상은 정답처럼 느껴지게끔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은 사람들이 많이 받는 거절 사유에 대해 정리해 볼게요. 어, 첫 번째, 콘텐츠 부족입니다. 여러 댓글 그리고 마-, 다른 커뮤니티에서도 콘텐츠 부족이라는 거절 사유가 가장 많이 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건 기본적으로 사이트에 게시된 컨텐츠의 양이 충분하지 않을 때 받는 피드백인데요. 애드센스에서 콘텐츠 부족으로 거절당하는 이유는 보통 사이트에 게시된 글이나 페이지가 너무 적거나 내용의 깊이가 부족하다고 판단될 때입니다. 애드센스는 사이트가 품질 있고 충분한 컨텐츠를 확보하고 방문자에게 가치 있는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애드센스 거절 사유로 컨텐츠 부족이라고 뜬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우선은 가장 먼저 점검해야 될 거는 작성된 글수가 적지 않은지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작성된 글의 수라 함은 내 블로그에 직접 작성한 글의 수를 보시는 게 아닙니다. 현재 작성된 글 수가 스무 개 이상이라 하더라도 구글 서치 콘솔에서 해당 글들을 인식을 하지 못하면 글 수가 부족하다고 판단을 합니다. 작성된 글의 수는 실제로 내가 작성한 글의 수가 아니라 구글 서치 콘솔, 즉 컴퓨터가 내 사이트에서 글이 몇 개, 몇 개의 글이 있고 어떻게 쓰여져 있는지 수집을 해 가야 비로소 그 글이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럼 내 블로그의 글의 수를 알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구글에 들어오셔서요. 여기에 구글 서치 콘솔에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구글 서치 콘솔에 들어가시면 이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어, 여기에서 요 왼쪽에 페이지라고 있습니다. 색인 생성 카테고리에 페이지라고 있는데요. 이 페이지를 눌러보시면 여기에 초록색이라고 색인 생성됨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내 사이트에는 색인 생성, 즉 컴퓨터가 내 블로그에 글이 몇 개가 있는지 확인을 했다라고 하는 숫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이 초록 색깔의 수가 스무 개 이상이 되어야지만 어, 비로소 내 글의 글 수가 스무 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음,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내 블로그의 글의 수는 뭐 글 관리에서 내 글의, 글의 수는 스무 개, 삼십 개가 되어도 여기에 페이지 생성에서 숫자가 스무 개가 넘지 않는다면 내가 아무리 작성을 많이 해봐야 컴퓨터가 가져가질 않았기 때문에 글이 부족하다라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 번 강조했듯이 글을 작성하시고 글마다 서치 콘솔에 등록을 해서 수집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글마다 서치 콘솔에 등록하는 방법은 제가 카페에 남겨놨으니까 보시고 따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가치가 별로 없는 컨텐츠입니다. 가치가 별로 없는 컨텐츠 또한 가장 많이 받는 거절 사유 중 하나인데요. 처음 블로그를 접하시고 애드고시를 치르시는 분들은 대부분 가치가 없는 컨텐츠라고 거절을 많이 받으시는데요. 가치가 별로 없는 컨텐츠는 양적인 측면보다는 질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있을 때 나오는 사유입니다. 예를 들자면 어, 다른 곳에서 복사한 내용이 많거나 너무 뻔한 정보만 제공해서 새로운 가치를 느끼지 못할 때 이런 피드백을 받게 되는 겁니다. 독창적이고 흥미롭고 그리고 사-, 방문자들에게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만들어라고 하는 게 애드센스인데요. 그, 이런 거절 사유를 받았을 때는 현재 작성된 글의 주제가 누구나 생각할 법한 주제가 아닌지, 그리고 너무 쉬운 주제로 하고 있는 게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글의 주제는 제가 댓글에서도 남겨드렸고 지난 영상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글의 주제가 너무 쉬운 주제, 즉 지피티에게 승인용 주제를 알려달라 하고 요청한 뒤 그중 선택해서 바로 글을 작성을 하게 되면 이건 누구나 할 수 있고 이미 이전에 많은 사람들이 작성을 했던 글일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인용 주제를 알려달라고 요청을 한 뒤 주제를 선택을 하게 되면 그 주제에 대해 한 번 더 깊이 있는 주제로 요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피티에게 승인용 주제를 알려달라고 했을 때 자기개발 및 공부법에 대한 주제가 나왔다고 한다면 자기개발 및 공부법에 대해 그대로 승인용 글을 작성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는 게 아니라 해당 주제에 대해서 조금 더 날카롭고 깊이 있는 세부 주제를 알려달라고 한 번 더 요청을 하시고 답이 나온 것 중에서 해당 소주제에 대한 글을 작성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처음에 제시한 주제에서 더 깊이 있고 중복되지 않는 독창적인 내용이 나올 건데요. 여기에서 한 번 더 나아가서 세부적으로 파고드는 주제를 다시 요청을 하시거나 아이디어를 첨가를 한다면 이보다 더 독창적인 내용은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피티에게 세부 주제에 대한 글들로 작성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사이트 이용 불가 혹은 사이트 다운인데요. 음, 이거는 애드센스 신청 후 사이트 이용 불가 또는 사이트가 다운되어 접근할 수 없음이라는 사유로 거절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문제는 특히 티스토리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자주 발생하는 현상인데요. 사이트 다운으로 거절된 경우로 거절 사유에 대해 질문이 왔을 때 저는 항상 대답을 티스토리 고질병이니 그냥 신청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블로그 운영자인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 티스토리 플랫폼의 일시적인 서버 응답 지연이나 내부적인 기술적인 문제로 인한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즉, 구글 애드센스 측에서 사이트를 자동으로 크롤링하는 시점에 티스토리 측에서 서버 응답이 늦어지거나 잠시 접속 불가 상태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사이트나 컨텐츠 자체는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시스템적으로 접근이 불가능했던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거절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별도로 조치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해당 사유로 거절 메일이 온 경우에는 그대로 다시 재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 티스토리가 아닌 워드프레스를 하시는 분들은 개인 블로그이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해결을 하셔야 하는데요. 해결 방법은 제가 영상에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복제된 컨텐츠가 있음. 어, 이거는 말 그대로 복제된 컨텐츠가 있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복붙한 글이다라고 하는 거죠. 어, 이걸로 드문드문 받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지피티에게 누구나 쉽게 요청할 만한 그런 주제들로 글을 요청하셔서 복붙하셔서 그렇습니다. 만약 경제에 대한 주제를 글을 작성해줘 한다면 누구나 시도할 법한 그런 내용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더 폭 좁은 주제로 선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복붙을 하더라도 문단 중간중간에 내 생각을 직접 추가를 하신다면 이건 또 독창성을 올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폭이 좁은 주제가 선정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내용 중간중간에 직접 타이핑을 하셔서 내 생각을 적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간단한 실례로 설명을 드리면, 공부법에 대해서 뭐 작성이 됐다. 그런데 공부법에 대해서 이런 이런 방법들이 있다라고 지피티가 적어줬다면 그 아래에 실제로 제가 이렇게 해보니 이런 공부법이 저한테는 맞았습니다. 혹은 제가 몰랐던 이런 공부법도 있었네요. 한번 시도해 봐야겠습니다. 라는 멘트를 적어준다면 복붙한 글이 아니게 되는 거죠. 이건 구글이 원하는 독창적이고 전문적인 글이 되는 거기 때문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애드센스 거절이 다섯 번 이상 난 경우입니다. 댓글로도 가끔 설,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 경우에는 시간적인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블로그를 여러 개를 파서 애드센스를 동시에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특히 운이 적용이 될 수 있는 게 아까 사이트 다운 같은 경우에 구글 애드센스에서 크롤링하는 시점에 마침 티스토리가 잠시 다운이 됐거나 서버 응답이 지연이 된 경우에 사이트 다운으로 거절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신청할 때마다 이렇게 다운되거나 지연이 된다면 계속 거절이 되고 시간만 낭비하게 됩니다. 거절이 계속되면 아무래도 지치기도 하겠죠. 어, 그러, 그래서 저는 애드센스를 승인받기 위해서 하나의 블로그만 하지 않습니다. 한 아이디당 다섯 개를 동시에 생성해서 다 같이 애드센스 승인을 요청합니다. 저도 가끔씩 이게 운이 나빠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다섯 개의 블로그에 동일한 주제로 글을 작성한 뒤 애드센스 승인 요청을 했을 때 네 개는 승인이 되었지만 하나는 끝까지 거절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똑같은 주제로 글을 백 개를 작성을 하였지만 하나는 끝까지 승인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건 신청하시는 분들의 블로그도 이처럼 운이 안 좋게 계속 거절이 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우물만 파지 마시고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여러 개를 동시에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여기서 가끔씩 블로그를 어떻게 동시에 여러 개를 만드냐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요거는 티스토리에 들어가셔서요. 여기에 요 오른쪽 위에 T자 모양 있죠? 여기에 들어오시면 계정 관리가 있습니다. 계정 관리에 들어오시면 여기에 새 블로그 만들기가 있습니다. 여기에 새 블로그를 만들어셔서요. 여기에 이름이랑 주소랑 우리, 우리 처음에 블로그를 개설을 할 때 한 것처럼 이름과 주소, 닉네임을 넣고 체크하고 개설을 하면 바로 개설이 됩니다. 그러면 이 아이디로, 한 아이디로 총 다섯 개의 블로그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섯 개에 대해서 시간적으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 다섯 개를 동시에 애드센스를 신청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누구보다 어, 더 빠른 애드센스 승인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어, 똑같이 하시면 더 애드센스 승인에 유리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그 어려워하시는 애드고시 어, 거절이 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시원하게 해결이 되셨나요? 이번 영상으로 카더라에 현혹되지 마시고 지금처럼 꾸준하게 글을 발행을 하시면서 한 발짝씩 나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애드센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린 것 같으니 다음 영상에서는 광고 세팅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구독자가 이천 명이나 넘었는데요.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내용들이나 영상으로 제작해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